지금 피청구인이 문제 삼으시는 통화 장소가 어디였고 메모를 어디에 했고 이게 이 메모의 신빙성하고 무슨 관계가 있는지 저는 잘 모르겠거든요. 정보를 많이 다뤄보신 분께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저는 지금 여러 가지 오해나 여러 사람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과정에서 보좌관한테 정서라면 솔직히 천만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 만약에 제가 혼자만 가지고 있었고 혼자만 썼다면 누가 제 말을 믿어주겠습니까? 도리어 이번에 그 국정원장께서 저희 보좌관들을 조사하는 과정에서 아, 이게 명단을 받던 사람의 어떤 증인이 나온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. 제 사무실에서 3분 거리에 떨어지는 원장 집무실, 그 원장 관저, 그럼 그 선상에서 이루어진 거거든요.
네.
그러면 시간은 그 통화 내역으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미 정해져 있고, 사무실에서 관저현관까지 그 짧은 기간의 거리 내에서 이루어졌다면 그 어디서 이루어졌다 하더라도 크게 놀랄 일은 아니지 않습니까?